이여송, 이령 두 장군은 도쿠시마로 가주시오. 이번에 공략할 도쿠시마에서는 우리 신무기의 화력을 시험해 볼 것이니 소환소를 먼저 건설해 주시오.
알겠습니다, 경략. 먼저 제공권을 확보하려는 것이군요.
장군들이 소환소를 건설하는 대로 신무기를 보내겠소.
신무기라. 그 위력이 기대되는군요. 자, 먼저 중앙의 언덕에 소환소를 건설합시다.
소환소가 지어지면 곧바로 신무기가 도착할 것이오. 서두릅시다.
그렇게 내리세요. 그렇게 내리세요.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빨리 가지.
이래야죠. 그렇게 하죠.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래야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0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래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저를 불렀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대포원이나 먹어라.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알겠습니다.
이건 가져왔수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위를 살펴라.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이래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죠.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빨리 빨리.
최신식 물건입니다.
0번 부대. 1번 부대.
황제 폐하 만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빨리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분무만 내리세요. 그렇게
1번 부대,
빨리 빨리. 예, 예.
1번 부대,
저에게 맡겨만 주십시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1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
분무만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저를 불렀나요?
주위를 살펴라.
1번 부대, 1번 부대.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것 좀 보시라우요.
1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래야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떠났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이래야죠. 분무만 내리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여성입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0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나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명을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바랍니다. 이래야죠. 이래야죠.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이었습니다.
3번 부대.
예예, 주위를 살펴라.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예, 주위를 살펴라. 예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차를 불렀나요?
주위를 살펴라.
빨리 가지요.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주위를 살펴라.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빨리 가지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예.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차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주위를 살펴라.
네.
예, 예.
네. 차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죠. 그렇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이래야죠. 명령만 내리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명령만 주십시오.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주위를 살펴라.